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엠비씨 뮤직 프라임 콘서트를 통해서 완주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더우시죠? 그래도 즐거우시죠? 네, 저희들도 이렇게 또 완주까지 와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정말 즐겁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여기 나방이 정말 많네요. 나방의 축제인 것 같아요, 오늘. 나방 많이 만나고 계세요? <laughs> 네, 여기가 또 조명이 밝아서 나방이 많아서 저희가 움찔움찔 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어차피 저희가 다음 곡으로 불러드릴 곡은요, 미스터 츄라는 곡인데요. <laughs> 아니, 전 괜찮아요. 네, 미스터 츄라는 곡인데요.
아니, 자연과 함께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laughs> 네, 여러분 미스터 츄 아세요?
어.
응원법도 아세요? 미스터 츄! <laughs> 미스터 츄! 감- 오, 안다, 안다. 아시는 부분 나오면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따라 불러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바로 미스터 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네요. <laughs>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여기서 나, 나방 수집하면 모르는 종류를 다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우리 좀 더, 네.
<laughs>
우리 좀 더 신나게 놀아볼까요, 여러분? 놀 준비 되셨나요? 조금만 더 크게 놀 준비 되셨나요? 와우, 감사합니다.
와우, 이거예요, 여러분.
아, 나방 친구들이 노래 듣고 흥분해가지고 조금 진정시키려나 봐요.
아, 네, 죄송해요. 네.
잠깐만요. <laughs>
네, 세계 최초 나방과 함께하는 방송 보고 계시고요. 아니, 근데
저희 그냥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안녕.
네.
그럼 이 틈을 타서 연습 한 번 더 할까요? 은지 씨?
네, 네. 그러면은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자, 네. 하면 여러분께서 추로 해주시면 돼요.
선도!
이렇게 연습해볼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미스터 츄 츄 입술 위에 츄 츄 달콤하게 츄 츄 미스터 츄 츄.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어느 정도 정리된 것 같으니까요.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미스터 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더위를 날려버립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